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이스터에이블의 배태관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중국과 베트남 분들이 계시다고 하니까 인사를 한마디씩 드리겠습니다. 你好, 꼭 สวัสดีครับ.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는 오이스터에이블이라는 이름을 갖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Oyster는 보통 굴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기도 하는데 진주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주를 able, 가치를 만든다라는 뜻이고요. 로고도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V가 굴 껍질 모양이에요. 그리고 밖에 보여지는 빛나는 원들이 진주이기 때문에 굴 껍질을 깨고 나오는 진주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의 힘찬 모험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소개를 먼저 간단히 해드리면요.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은 IoT 분리배출함 플랫폼입니다. 이름은 오늘의 분리수거고요. 영어로는 Recycle Today입니다. 이게 뭐 하는 건지 좀 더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이제 IoT 분리배출함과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배출을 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참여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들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보상을 간단하게 드릴 수도 있고 그 보상을 통해서 실제로 뭐 숲이나 이런 실제적인 내 주변에 일어나는 환경 변화들을 느끼게 해드림으로써 내가 환경 보호를 했을 때 이렇게 피드백이 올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제품들입니다. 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저희가 만든 어플리케이션과 IoT 분리배출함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네 번째 모델이고 이번 다섯 번째 모델이 나와서 내년에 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태양광 충전도 되고요. 이제 네트워크 기능을 통해서 그 데이터들이 수집됩니다. 이렇게 분리배출 스테이션을 통해서, 제 사진이 또 있네요. <laughs> 네. 분리배출 스테이션으로 구성이 돼서 모든 품목들을 다 커버할 수도 있고요. 이 IoT 분리배출함은 각 지역마다 설치되어 있는, 뭐 예를 들면 어느 동네에 있는 아파트 102동 앞에 설치되어 있을 때 그 동에 얼마나 어떤 분리배출 품목들이 얼마큼 많이 나왔는지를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투입됐는지, 누가 버렸는지, 혹은 지금 다 차서 수거해야 되는지 아닌지 정보들을 수집하게 되고요. 그 정보들은 실시간으로 다 데이터화돼서 저희 모니터링 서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이게 예. 또한 이제 저희 네트워크 기능을 통해서 분리배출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저희가 소정의 보상 포인트와 함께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자신의 집 앞으로 뭔가 우유라든가 이런 참여할 수 있는 보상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간단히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저희 모험기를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예, 험난한 항해를 하고 있는 저희 이야기입니다. 일단 저희가 처음에 스타트업을 한다고 시작을 했을 때 가장 먼저 고민했던 것들은 자, 우리 무엇을 할까가 가장 먼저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도 물론 저희가 3년 전에 창업을 했는데요. 그때와 지금 트렌드가 약간 변하긴 했지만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이제 4차 산업혁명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IoT, 블록체인, AI, 핀테크, 뭐 AI, AR, VR, 뭐 공유경제 혹은 푸드테크 등이 요즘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몇 가지 기업을 추려봤습니다. 외국 분들이 오셔서 저희가 한국의 문화를 좀 더 소개해드리고자 이런 식으로 메뉴를 구성해봤는데, 한국에서는 아이들이 처음에 태어나서 첫 생일 때 돌잡이라는 걸 하게 돼요. 이 아이가 어떤 걸 잡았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미래를 좀 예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 메뉴로 저희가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핀테크, 뭐 토스가 제일 유명하죠. 그리고 commerce 중에 요즘 마켓컬리라는 업체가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뭐 배달의 민족은 다들 아실 거고요. 그다음에 뭐 루닛이라고 해서 요즘 AI를 통한 의료기술을 업체가 또 무섭게 성장하고 있고, 뭐 야놀자라든가 미미박스 등이 이제 플랫폼과 뭐 B2B 부분에서 매우 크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이 중에서 무엇을 골라야 될까요? 저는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창업을 했는데 친구랑 둘이 맥주를 마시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핫한 아이템을 가자니 또 너무 치열할 것 같고, 뭐 좀 그렇다고 핫하지 않은 아이템을 가자니 너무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열심히 고민한 결과 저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나 무엇에 관심 있는지를 확인을 했는데요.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보시는 바와 같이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사실 쓰레기 문제들은 옛날부터 오랫동안 문제가 계속 지속되어 있는데 계속 해결하기 굉장히 어려운 이슈 중 하나죠. 근데 저희가 이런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과연 돈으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여기서 그냥 단순히 재활용품의 단가가 아니라 이 정보에서 한번 포커스를 찾아봤습니다. 과연 이 버리는 컵이나 음식, 음료 쓰레기들을 누가 마시고 버렸는지를 알게 되면 이것들을 통해서 뭐 마케팅 정보라든가 혹은 쿠폰, 뭐 포인트 이런 여러 가지 마케팅 분야에 대해서 연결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게 다 돈이 된다면 저희 이렇게 쓰레기 더미를 이렇게 돈더미로 만들 수 있는 미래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결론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랑 이렇게 의기투합을 해서 좋아, 가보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IoT, 그리고 그 데이터를 통해 가치를 만들 수 있는 빅데이터 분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아이템을 선정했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가 고민을 가장 많이 할 수 있을 텐데요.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는 크게 이제 정부와 투자자, 그리고 여기에 뭐 교류 공간 혹은 지원 공간이라 할 수 있는데, 이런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같은 이런 공간들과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투자와 정부 지원 사업 그리고 여기에 서포트해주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함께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정부 지원 사업과 투자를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투자 같은 경우 가장 사실 스타트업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분야 중 하나인데 한국에서는 약 6년 동안 6,658개의 스타트업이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총 투자한 액을 따져보면 약 13조 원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스타트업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그 스타트업 투자 문화라든가 시장 규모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부 지원 사업을 보면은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올해 2018년도에 정부가 발표했던 자료에 의하면 약 7,790억 원 정도가 이번에 정부 지원 사업으로 풀렸습니다. 생각보다 큰 규모죠. 그래서 이런 큰 규모의 정부 지원 사업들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스타트업들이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사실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환경에 대한 부분이었고 정부 지원 사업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정부 지원 사업으로 시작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이렇게 좀 참담한데요. 저희가 16년도에 창업을 하고 많은 지원 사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16년부터 17년 동안 지원 사업을 해서 열심히 지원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실 좀 생략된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많은 지원 사업에 떨어지고 실패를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경기창조혁신센터에서 지원했던 사업들도 저희가 떨어진 경험도 있고요. 그래도 뭐 떨어진 것만은 아니고 이렇게 다 몇 번의 소소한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상장도 받고 인증서도 받고 뭐 이렇게 지원금도 받고 이랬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정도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아, 오타입니다. 제가 마음이 너무 반영됐는데요. 28억 원이 아니라 2억 8천만 원입니다. 저희가 R&D 자금을 2억 8천만 원을 받았고요. 이제 스타트업 서포트 프로그램, 그러니까 정부 지원금을 약 1억 2천만 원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3년 동안 계속 그 무료로 오피스를 공간을 지원해주는 지원 프로그램 받아서 저희가 오피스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고, 인력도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다양한 인턴십 프로그램들이 존재해 있어요. 그래서 대학과 연계하거나 센터에서 지원해주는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어리고 좀 더 열정 있고 아이디어가 넘치는 학생들과 함께 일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다음 라운드를 가보겠습니다. 자, 솔직히 이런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이라든가 투자를 받는다고 해서 스타트업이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어떠한 리스크가 있을지 한번 저희가 되짚어봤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가장 스타트업이 어렵게 생각하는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이 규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우버 같은 경우도 한국에 들어오려고 했다가 실패를 했고요. 그 다음 올해 가장 크게 이슈됐던 차량 공유 서비스에 대한 수많은 도전 중에서 차차가 최근에 가장 그 규제 장벽이 막히면서 영업 중지를 당했는데요. 이런 규제 부분에서 그 기존에 원래 전통적으로 한국에서 영위하고 있는 사업체들과 신규 스타트업들이 갖고 온 사업들에 대한 충돌로 규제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가 가장 관건입니다. 관건이고 이슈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그 P2P 개인 대출을 하고 있는 A% 같은 경우도 이런 규제에 막혀서 사업이 굉장히 난항을 겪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다른 부분으로는 그 경쟁이 매우 치열하다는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앞서 다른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하고 있는 것도 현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창업을 했을 때 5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냐라는 가능성을 봤을 때 약 4개 중에 1개의 기업만이 5년 이상 살아남을 수 있다고 발표가 되고 있고요. 또한 전체 창업 기업 중에 0.3% 정도만 정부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든 창업 기업 중에 약 0.001%만 IPO, 기업 공개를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국 시장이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치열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치열하다면 부딪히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가보자고 친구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블루오션을 가보자. Go! 이러고 친구랑 열심히 고민을 했죠. 그래서 이런 블루오션을 피해서 어떤 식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 가능성을 좀 살펴봤는데요. 사실 앞서 그 경기센터의 설명을 해주신 것처럼 한국에서 스타트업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제가 Impossible Nothing이라고 그림을 갖고 왔는데요. 실제로 한국의 대부분의 사람들, 94%의 한국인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비율이죠. 모든 국민들이 스마트폰을 앱을 사용하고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속도로 대변될 수 있는 이런 ICT 인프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인터넷 속도가 가장 세계적으로 빠르다는 것들은 매년 그 전문 기관을 통해서 입증이 되고 있고요. 또한 많은 부분들, 특히 젊은 층 30, 40대, 20, 10대부터 30, 40대 이상 혹은 50, 심지어 50, 60대 이상에서도 그런 IT 서비스라든가 IT 기술들에 대해서 굉장히 친근한 느낌 혹은 도전적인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많이 알고 계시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그 개시 시작한 첫날 30만 계좌가 개설될 정도로 굉장히 그 시장에서 사용자들이 IT에 민감하게 관심을 갖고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 지원 사업과 투자 규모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름을 안 써놨는데 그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비 13.3%가 증가했고요, 규모가. 그다음 투자 같은 경우도 61.2%가 작년 동기간 대비 증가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그래프처럼 지속적으로 투자라든가 창업 지원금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창업을 하기 굉장히 점점 더 좋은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정부와 투자자뿐만 아니라 이런 대기업들도 다양한 스타트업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기술을 발굴하고 사업을 더욱더 다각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판교에 위치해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런 스타트업들과 협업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고요. 뭐 네이버라든가 카카오 등을 예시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좀 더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정부 지원 사업 그리고 기업들 간의 협업 이런 것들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각도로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가 2016년 4월에 창업을 할 때 한국의 재활용을 담당하고 있는 센터가 있어요. 이제 한국순환자원 유통지원센터고요. 영어 약어로는 코라라고 합니다. 이 코라라는 기업과 기관과 연구 용역 과제를 저희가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디어를 들고 이제 무작정 다 두드렸죠. 저희가 이런 IoT를 통한 재활용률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으니 한번 테스트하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드렸더니 굉장히 보수적일 것 같은 환경부 집단에서도 이런 식으로 IT 기술에 대한 반응을 좋게 보시고 연구 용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8개월 동안 저희 테스트 제품 150대를 실제 지역에 설치를 하고 막 15,000가구 대상의 아파트 단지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구 용역을 진행을 했고요. 8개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저희 시스템에 참여해 주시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보상을 받고 보람을 느끼면서 참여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실제로 저희가 처음에 종이팩이라는 품목으로 처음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종이팩 품목이 가장 수치가 안 나오고 있는데요. 종이팩 수치 같은 경우는 연간 약 24.5% 정도로 재활용 승률이 낮은 편인데요. 저희가 테스트한 지역에서는 68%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단기간 내에 굉장히 높게 상승한 수치라고 볼 수 있고요. 어느 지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 시작이 24.5%가 아니고요. 아예 종이팩을 수거하지 않는 지역에서 저희가 저희 시스템 설치한 결과 0%에서 68%로 재활용 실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이 저희가 포인트를 참여하신 드리고 있는데 이 포인트로 또 기부를 받아서 숲 같은 것, 숲을 만들어 보자라고 제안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많은 참여자분들이 그 포인트들을 기부해 주셔서 이런 식으로 송파구에 실제 숲을 조성을 했습니다. 이 숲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과 내후년에도 계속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실적을 바탕으로 50개의 실제 본 제품들을 보시는 송파구, 강남구, 그리고 부산 금정구에 설치해 놓고 지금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는 저희가 단순히 지자체와 파트너십을 맺은 게 아니고 매일유업 그리고 테트라팩이라는 기업과 함께 이 환경을 보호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함께 이 실제 운영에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유업 같은 경우는 저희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포인트를 드리고 우유 보상을 드리는 그 참여자 스폰서십을 같이 운영하시고 계시고요. 테트라팩 같은 경우는 이제 종이팩을 만든 회사입니다. 그래서 종이팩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종이팩을 잘 회수할 수 있는 시스템을 투자하는 차원에서 저희 제품을 구매를 해서 일부분 지자체에 기부를 통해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설치 실적들을 단순히 환경보호뿐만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 IoT 분리배출하면서 데이터들을 많이 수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데이터는 단순히 재활용품이 얼마나 많이 버려졌는지뿐만 아니라 어떤 제품이 버려졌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3개월 동안 저희 설치한 지역에서 데이터를 수집한 결과 우유 같은 경우에는 매일유업이 가장 많이 이 지역에서 배출이 됐고요. 그다음 서울우유, 남양유업 순으로 버려졌습니다. 또한 어느 품목이 이 지역에서 가장 인기 상품인지도 저희가 파악을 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월별로 어느 제품들이 이렇게 실제로 마케팅을 했을 때 순위가 올라오는지도 계속적으로 트래킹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은 초기 단계라서 데이터가 완벽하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저희가 많은 데이터를 수집한다면 굉장히 큰 마케팅 데이터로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소비자들이 버린 품목들을 다시 재구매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기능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버린 정보들을 통해서 예를 들면 콜라를 마시는 분들에게 다른 과자를 추천해드린다든가 휴지를 사신 분들에게 키친타올을 추천해드린다든지 이런 연관 상품 추천에 대한 기능도 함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적들을 바탕으로 저희는 내년과 내후년 점점 더 확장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송파, 금정, 부산에 설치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송파구, 서울시 내에서도 중랑구라든가 서대문구, 동대문구 이런 쪽으로 더 확장될 것 같고요. 부산이나 경기권, 화성시, 과천시, 그다음에 부산시나 그런 다양한 지자체를 단위로 지금 예산 작업이 진행되고 있고 내년에 예산이 통과된다면은 약 300대 정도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환경, 앞서 말씀드린 숲에 대한 환경 프로그램도 지속적으로 저희가 계속 반복할 예정이고요. 또한 올해까지는 종이팩 품목으로만 테스트를 했는데 내년부터는 캔, 페트, 유리병, 컵 이런 다양한 품목들에도 함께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그림을 크게 목표를 삼고 있는데요. 내년까지는 이제 200에 300대 정도 목표를 잡고 있고 2020년에는 일본이나 아시아권에 진출하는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과 어플리케이션들이 다양한 아시아권에서도 큰 성과를 발휘하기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큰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환경 기업이다 보니까 이런 2020년에 일본에서 열린 도쿄올림픽에도 저희 시스템을 테트라팩이라든가 다른 업체들과 스폰서십을 통해서 환경에 기여하는 인프라로 설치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혼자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다양한 파트너들, 환경산업기술원이라든가 앞서 말씀드렸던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 테트라팩 매일유업, 그다음에 대한항공회의소, 다양한 지자체, 강남구, 송파구, 금정구 그리고 서울산업진흥원 등과 계속적으로 네트워킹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지원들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여기 중에서 몇 개는 저희가 실제로 접촉을 진행하고 있고 몇 개는 저희 아직 이렇게 희망사항과 목표이긴 한데 다양한 기업들과 콜라보를 통해서 이런 기업들이 환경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어드리는 것이 저희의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저희 팀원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각자의 그 역할과 국제적인 경험들이 있는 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개발자, 그 CTO로부터 이제 개발자, 영업, 디자인, 그다음에 좀 더 이제 저희가 비전 인식도 함께 기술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비전 인식에 대한 엔지니어까지 모두 탄탄한 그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그 창업 3년차 되고 있는데 그 3년째 기업인데 비해서는 특허가 5개가 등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후로도 다양한 기술력과 특허도 확보해서 성장할 예정입니다. 예, 저희 언론에 소개된 부분이고 저희가 최근에는 국회에서도 한번 이제 시연을 할 기회가 있어서 과학기술부 장관님과 국회의원분들을 모시고 시연을 한번 했었습니다. 뭐 이제 업무 협약도 맺고 실제로 다양한 그 기사들을 통해서 저희 시스템과 회사를 알리고 있습니다. 예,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모험과 성과를 잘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